지금은 사라져버려서 할 수 없는 스킬 퀘스트. 오늘은 다크나이트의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는 검정색 외눈 유령 비홀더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비홀더 스킬 관련 퀘스트가 두 개라서 이 영상에서 모두 다룰 것이고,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재밌었던 점을 뒤쪽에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홀더스 힐링을 배울 수 있는 영혼치료라는 퀘스트입니다. 4차 전직을 한 다크나이트 플레이어는 스킬창을 보면 비홀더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스킬을 사용하면 좀 괴랄하게 생긴 검은색 외눈 유령이 나타납니다. 스킬 효과로는 무기 숙련도가 상승하는 것 말고는 별다른 기능이 없어서 아이템을 안 줍는 떠다니는 펫 같은 느낌입니다. 이 비홀더라는 영혼을 가지고 플레이어는 특별히 뭔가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그렇다고 딱히 불편하진 않아서 데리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4차 전직 교관인 하르모니아가 비홀더가 가지고 있는 치유의 힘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합니다. 하르모니아에게 찾아가면 하르모니아는 플레이어에게 묘한 것과 함께 있다고 하며 검은색을 띤 그 영혼을 사람들은 비홀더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하르모니아는 플레이어에게 비홀더가 어떤 인물의 영혼인지 알고 있냐고 묻습니다. 플레이어는 당연히 알 리가 없죠. 하르모니아는 그럴 줄 알았다며 비홀더는 오래전에 존재했던 사악하고 강력한 자의 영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영혼이 돼버린 지금은 너무나 강력했던 사악한 기운 때문에 강제로 정화를 시켜버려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정화할 때 정화의 힘이 너무 강력해서 모든 기억과 능력을 잃어버리고 순수함만이 남았기 때문에 플레이어에게 해를 끼치기는커녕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무슨 도움을 주냐는 식으로 물어보자 하르모니아는 아까 말했듯이 비홀더가 아주 강력한 힘을 가졌던 사람의 영혼이기 때문에 그의 힘 중에는 치유의 힘 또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영혼의 힘을 잘만 깨운다면 그 힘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하며 관심 있냐고 물어봅니다. 당연히 오늘도 군침이 싹 돌아버린 플레이어가 관심이 있다고 하자 하르모니아는 시간의 통로에 서 있는 광대 미스터 피에로를 찾아가 보라고 합니다. 미스터 피에로는 비홀더의 과거도 알고 있고 영혼에 관련된 지식도 많으니 도움이 될 거라고 합니다. 루디브리엄 시간의 통로에 있는 미스터 피에로를 찾아가면 그는 플레이어에게 영혼의 흔적이 느껴진다고 하며 하르모니아에게 미리 플레이어가 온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영혼에 대해 알고 싶은 것을 물어보면 도와준다고 하네요. 피에로에게 비홀더를 보여주자 하르모니아가 말한 어린아이처럼 순진무구하다는 영혼이 비홀더 얘기였냐며 의아해합니다. 그는 생각지도 못한 손님이 왔다며 비홀더는 생전에 굉장한 악인이었다고 합니다. 사악함을 없애기 위해 영혼의 완전한 정화를 했는데도 남아있는 영혼의 색이 검은색인 이유가 생전 비홀더의 죄가 증거로 남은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비홀더는 모든 기억과 능력이 사라진 순수한 상태이기 때문에 옛날 일로 괴롭히면 졸렬한 일이라고 하며 비홀더의 힘을 깨우는 것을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비홀더의 치유의 힘을 깨우기 위해서는 영혼의 마법진이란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영혼의 마법진은 타나토스가 가지고 있으니 가서 가져오고 그 마법진으로 비홀더의 시간을 일부 되돌리겠다고 합니다. 타나토스를 뚜따 하고 나서 영혼의 마법진을 피에로에게 가져다주면 이걸로 비홀더의 능력을 깨울 수 있다며 Beholder's Healing이라는 스킬을 얻게 됩니다. 이때는 Beholder's Healing 마스터 레벨이 5입니다. 피에로는 비홀더는 무척 강한 자였기 때문에 아직 그 힘을 완전히 깨우지 않았으니 더 강한 힘을 깨우고 싶다면 다시 한번 찾아오라고 합니다. 더 좋은 스킬을 원하는 플레이어는 앞뒤 가리지 않고 피에로에게 다시 말을 겁니다. 피에로는 비홀더의 힘을 더 깨우고 싶은 건 이해하지만 사실 여기서 힘을 더 깨우면 주옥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칫하면 힘만 깨우는 게 아닌 기억까지 깨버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기억까지 깨워서 주옥되는 상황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속박의 굴레라는 것으로 비홀더를 제어해야 한다고 하며 그렇게 해서라도 비홀더의 힘을 깨울 거냐고 묻습니다. 당연하죠. 피에로는 그럼 속박의 굴레 200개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마스터 데스티니를 잡으면 속박의 굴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속박의 굴레 200개를 피에로에게 가져가면 이걸로 비홀더의 능력을 제어할 수 있으며 스킬 레벨을 15까지 올려줍니다. 그는 비홀더의 힘을 각성시킴과 동시에 일부의 힘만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힘을 더 깨우고 싶으면 다시 한번 찾아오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피에로에게 말을 걸면 악인이었던 비홀더가 플레이어를 따라다니며 치유의 힘을 쓰다니 정말 재밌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비홀더의 힘을 더 깨울 거냐고 묻는데요. 당연히 그럴 거라고 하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속박의 굴레 500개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영혼이 가진 힘이 워낙 강력하다 보니 기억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 속박의 굴레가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후다닥 속박의 굴레 500개를 가져다주면 피에로는 비홀더가 가지고 있던 치유의 힘을 완벽하게 각성시킵니다. 피에로는 힘을 깨움과 동시에 속박의 굴레를 쏟아부어서 기억을 가뒀다고 하네요. 검은색의 영혼으로 힘도 각성한 영혼이지만 이제 마음은 순수하니 플레이어에게 잘 돌봐달라고 합니다. Beholder's Healing 마스터 레벨 25가 되며 영혼치료 퀘스트는 끝이 나게 됩니다. Beholder's Healing은 마스터 기준 4초마다 체력을 500씩 회복시켜줬습니다. 첫 번째 비홀더 퀘스트인 영혼치료가 끝이 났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쉬는 시간 없이 바로 또 다른 비홀더 퀘스트 영혼 축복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4차 전직을 한 다크나이트 플레이어에게 하르모니아가 4차 전직을 했는데도 뭔가 부족해 보인다고 하며 도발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고 묻자 플레이어에게 더 큰 힘을 부여하는 마법이 필요하지 않느냐고 하네요. 플레이어가 전사한테 마법이라니 무슨 망언이냐는 표정을 짓자 그런 거 아니라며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마법을 배우는 것은 플레이어가 아닌 비홀더라고 합니다. 비홀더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졌던 사악한 자의 영혼이지만 이미 세탁이 깨끗하게 됐기 때문에 비홀더의 힘을 깨워서 연료 탱크로 쓰자는 말입니다. 비홀더가 가진 힘으로는 치유의 힘 말고도 축복의 힘이란 것이 있는데 이 힘은 원하는 자에게 더 큰 힘을 부여하는 마법이라고 합니다.
비홀더가 배우면 그 힘은 바로 플레이어의 힘이 될 테니 얻는 것이 나쁘지 않을 거라고 하며 관심이 있는지 물어봅니다. 새로운 힘은 못 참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이를 받아들이게 되고 하르모니아는 루디브리엄 시간의 통로에 있는 마술사 플로를 찾아가 보라고 합니다. 플로도 피에로와 마찬가지로 비홀더의 과거와 영혼에 대한 지식이 많다고 하네요. 시간의 통로에 있는 플로를 찾아가면 반가워하며 마술을 보고 싶어서 온 줄 알고 마술을 보여주려고 하지만 플레이어는 그것 때문에 온 게 아니라고 합니다. 플로는 그제서야 하르모니아가 보낸 사람인 걸 알아보고 데리고 있는 영혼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플로는 비홀더를 보고 옛날에 악인이었던 사람을 이렇게 기억을 지우고 보니 귀엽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플레이어에게 비홀더의 힘을 깨우는 건 꽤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데요. 비홀더가 가진 힘은 확실히 강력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비홀더의 힘은 영혼의 계약으로 완전히 묶여있다고 합니다. 그 힘을 사용하려면 영혼의 계약서를 찾아서 계약서의 조항을 조금 고치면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도 되는 건가? 비홀더의 영혼의 계약서는 gatekeeper가 가지고 있으니 가져오기만 하면 자신이 알아서 계약서 내용은 고쳐준다고 합니다. gatekeeper를 농락하고 영혼의 계약서를 가져다주면 플로는 계약서의 조항을 고쳐서 비홀더스 버프를 얻게 해줍니다. 하지만 아직 이 힘은 완전한 힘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때 비홀더스 버프의 마스터 레벨은 5입니다. 다시 플로에게 말을 걸면 그 힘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냐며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영혼이 계약에 따라서 비홀더의 기억은 잠들어 있지만 그 잔재들이 비홀더의 영혼에 조금씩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보통 때는 기억을 움직일 수 없지만 시간의 통로에서 플로가 힘을 사용하면 잠들어 있는 비홀더의 기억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방법은 편법 같은 거지만 효과가 좋다고 하네요. 기억을 깨우면 영혼이 가지고 있던 힘도 같이 깨어난다고 합니다. 그렇게라도 힘을 더 깨우고 싶냐고 물어보는 플로. 플레이어는 당연히 수락하게 되고 플로는 바이킹의 돛 200개를 구해오라고 합니다. 이걸로 기억의 잔재를 흔들어서 힘을 깨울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바이킹의 돛이 비홀더의 과거와 관련되어 있다는 말을 하는데 자세한 얘기는 해줄 수 없다고 합니다. 누가 금지시킨 건진 모르지만 금지되어 있다고 하네요. 바이킹의 돛 200개를 후루룩 가져다주면 플로는 비홀더의 힘을 더 각성시켜주지만 아직도 완성되지 않은 힘이라고 합니다. 이때 비홀더스 버프의 마스터 레벨이 15로 올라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홀더의 힘을 각성시키려고 플로에게 말을 걸면 비홀더의 힘은 그의 기억을 흔들면 저절로 각성할 거라고 하며 되게 쉬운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재료는 쉽지가 않아요. 마지막으로 힘을 깨우기 위해서 바이킹의 돛 500개를 구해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바이킹의 돛이 비홀더의 과거에 가장 크게 자리한 물건이라고 느낌표까지 붙여가면서 말합니다.
진짜 존나 궁금하네요. 바이킹의 돌 500개를 가져다주면 플로는 비홀더가 가지고 있던 축복의 힘을 각성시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영혼치료 퀘스트 때와는 조금 다른 멘트가 나옵니다. 영혼치료 때는 피에로가 비홀더의 치유의 힘을 완전히 각성시켰다고 말하는데, 영혼 축복에서 플로는 사실 비홀더의 힘을 더 깨울 수 있지만 더 이상 그의 기억을 건드리는 것은 위험할 것 같아서 안 한다고 합니다. 만약 잘못해서 비홀더의 기억이 모두 각성하면 자기가 하르모니아에게 크게 처벌을 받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비홀더의 힘을 잘 쓰라고 하며 퀘스트는 끝이 납니다. 비홀더스 버프는 스킬 레벨마다 효과가 달랐었는데 1레벨 때는 48초마다 지속시간 20초인 물리방어력 버프를, 10레벨이 되면 30초마다 지속시간 40초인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버프를, 25레벨을 찍으면 4초마다 지속시간 100초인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명중률, 회피율, 공격력 버프를 시전했습니다. 마스터하면 5개의 버프를 걸어주는데 이게 4초마다 다 걸리는 게 아니라 4초에 한 번씩 랜덤으로 5개 중에서 1개씩 걸리는 방식이었다고 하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다크나이트의 마스코트 비홀더의 스킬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봤습니다. 옛날 다크나이트한테 만약 비홀더라는 스킬이 없었으면 사람들은 왜 이 직업이 다크나이트인지 이해도 못했을 겁니다. 이거 말고는 다크한 스킬이 없었거든요. 퀘스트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은 비홀더의 힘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과 사람이 죽어서 영혼이 되면 죄의 무거움의 정도에 따라서 색깔이 더 검게 된다는 것이네요. 그리고 비홀더가 뭐 하는 놈이었길래 바이킹의 도시 그의 과거와 관련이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바이킹의 외관상만 본다면 바다를 돌아다니던 해적이 떠올라서 생전에 아주 잔악무도한 해적이었나 라는 생각도 들지만, 바이킹이라는 몬스터를 보면 바이킹은 시간 속을 항해하다가 길을 잃고 시계탑으로 흘러들어온 무한을 떠도는 존재이고, 원래 세계로 돌아가고 싶어하며 시계탑에 들어온 사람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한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이런 설정을 생각해보면 비홀더는 시공의 틈새를 떠도는 다른 세계의 존재였는데 메이플월드로 넘어오면서 원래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 루디브리엄에 들어온 사람들을 무차별하게 죽이게 되고, 이걸 막을 때 플로와 피에로가 그 자리에 있어서 비홀더에 대한 이야기를 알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언젠간 비홀더에 대한 이야기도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